박지현, 목포 전국체전 무대 후 엄마가 차려준 밥상 앞에서 눈물 쏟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전라남도 목포 전국체전 축하 공연을 마친 박지현은 평소 무대 위에서 보이던 반짝이는 미소 대신 고개를 떨군 채 조용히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그 눈물은 화려한 조명 때문도 관객들의 환호 때문도 아니었다. 그것은 오직 엄마가 차려준 따뜻한 한 끼 때문이었다. 마흔여덟 시간 동안 미친 듯이 달렸다. 끝나지 않는 스케줄, 그리고 몸과 마음의 한계. 박지현은 지난 마흔여덟 시간 동안 제대로 눈도 붙이지 못했다. 새벽 방송, 촬영, 리허설, 행사, 또 다른 촬영, 그야말로 정신없이 쏟아지는 스케줄을 소화하며 하루하루를 버텨냈다. 그는 스스로를 다그쳤다. 지치면 안 돼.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어. 프로는 힘들다고 티내지 않는 거야. 하지만 아무리 단단한 사람이라도 몸과 마음을 갉아먹는 고단함은 쌓여만 갔다. 목포로 향한 작은 소망. 이번 주말엔 가족을 볼 수 있을까? 전국체전 공연이 목포에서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박지현은 가장 먼저 어머니를 떠올렸다. 혹시 공연 끝나고 엄마 밥을 먹을 수 있을까? 바쁜 일상 속에서 그는 가족과 식사 한 끼조차 마음대로 나눌 수 없었다. 그래서 이 작은 기회가 간절했다. 누군가에게는 평범할지 모를 집밥이 그에게는 목숨보다 소중한 소망이었다. 그리고 찾아온 기적 같은 순간. 공연을 마치고 목포 시골집으로 향한 박지현. 문을 열자마자 코끝을 스치는 따뜻한 냄새. 부드럽게 익은 갈비찜, 노릇노릇한 계란말이, 그리고 매콤한 김치찌개. 그의 가장 좋아하는 음식들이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차려져 있었다. 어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우리 지현이 많이 힘들었지. 밥부터 먹자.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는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다. 박지현은 젓가락을 들기도 전에 고개를 숙이고 말았다. 그리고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다. 이렇게 따뜻한 밥을 먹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요. 진짜 스타의 인간적인 고백. 나는 여전히 누군가의 아들이다. 그날 저녁, 박지현은 팬카페에 짧은 글을 남겼다. 마흔여덟 시간 동안 미친 듯이 달려왔습니다. 정신없이, 숨 쉴 틈 없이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엄마가 해주신 한 끼 앞에서 결국 무너졌습니다. 나도 모르게 울었습니다. 나는 아직 누군가의 아들이었고 사랑받고 싶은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이 솔직한 고백은 팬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팬들의 반응, 우리가 지켜줄게. 지현아. 박지현의 진심이 담긴 글과 사연이 알려지자 팬들은 일제히 따뜻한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했다. 지현아, 너무 애쓰지 않아도 돼. 네가 행복해야 우리도 행복해. 힘들 땐 우리한테 기대도 돼. 그리고 그날 밤, 팬카페는 수천 개의 응원 댓글로 가득 찼다. 그 어떤 트로피보다 빛나는 순간이었다. 박지현, 그는 왜 특별한가? 강함과 약함을 동시에 품은 스타.
박지현이 특별한 이유는 그가 무대 위에서 강인함을 보여주면서도 무대 밖에서는 솔직한 약함을 숨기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는 넘어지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어 한다. 그러나 그런 진짜 인간적인 모습이야말로 이 시대가 가장 사랑하는 스타의 모습이다. 박지현, 그는 마흔여덟 시간의 광기를 견디고 단 하나의 따뜻한 집밥 앞에서 진짜 눈물을 흘렸다. 그 눈물은 그의 인간성을 증명하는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었다.